가격 안정이 좀 저해된다. 그래서 이번에 정부가 특단의 조치를 내놓은 거죠. 초강력 규제를 꺼내들 정도로 정말로 외국인들이 주택 매수가 정말 투기가 짙었냐, 투기 성향이 짙었냐.
주택가격 시장에 어떤 왜곡을 일으키냐 하는데 그 부분이 실제로 있습니다. 일부 지역에서 그런 행위들은 벌어지고 있습니다. 분명하게. 이걸 뭐 정부가 이제 간파한 거고요. 중요한 것은 뭐 강력하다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제가 볼 땐 강력하지 않습니다. 지금은 싱가포르나 뭐 뉴질랜드 또 캐나다, 호주 일대 그 중국인들이 이제 많이 투자를 했잖아요.
네. 예.
그쪽들의 어떤 규제 대책을 보면 거의 뭐 아예 못 사게 한다든지, 캐나다는 지금 이 년 연장해가지고 집을 못 사게 하거든요. 외국인들. 싱가포르는 취득세만 이십 퍼센트입니다. 이번 대책에 대해서 뭐 하나는 볼 수가 있겠죠. 뭐 실거주 의무, 뭐 이 년 요건 있는데 그것보다 더 강력한 대책들을 하고 있는 다른 나라들 볼 때 이게 지금 이걸 약간 방치하면 당연히 캐나다나 다른 나라처럼 또 그런 현상이 벌어질 거를 다 알거든요.
네. 음.
중국과의 관계를 고려해가지고 그 정도만 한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전에.
아.
그래서 일단은 뭐 긍정적으로 보지만 다른 나라처럼 해도 왜 대한민국 지금 주택가격에 서울 수도권에 좀 주택가격 왜곡이 심하니까 이걸 좀 막아주길 좀 바랬는데 일단 뭐 긍정적이지만 조금 미흡하다, 저는 아쉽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.